이십일 년 경기 여성 취업지원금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꼭 구십만 원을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? 일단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겠습니다. 나이로 나누어집니다. 만 삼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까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삼 일 생부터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십이일 출생사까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는 경기도에 거주한 지 일 년 이상이 되신 분들만 신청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거주는 실거주, 주민등록 등본상 거주를 의미합니다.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분들만 신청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미취업 여성입니다. 그럼 미취업 여성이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취업 기준은 현재 미취업 상태이거나 주 근로시간 이십 시간 미만 근로 중이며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야 합니다. 생계급여 대상자, 실업급여를 받는 경우 지원할 수 없으며 국민취업지원제도, 취업성공 패키지, 직접 일자리 사업, 새일인턴, 기참여자는 중복 지원할 수 없습니다. 단, 직접 일자리 사업의 경우 이십 시간 미만의 경우에는 동시 참여가 가능합니다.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아홉 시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이일 십팔 시까지 신청이 가능한데요. 신청은 온라인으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. 모바일과 피씨로 모두 신청이 가능하고 통합 접수 시스템에 접속 후 경기 여성 취업지원금을 선택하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, 자격요건 확인, 신청서 작성, 입력정보 최종 확인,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이때 서류가 들어갑니다. 서류는 주민등록등본, 주민등록초본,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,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가 필수로 들어갑니다. 이 서류도 규정사항이 있습니다. 주민등록등본의 경우에는 과거의 주소 변동사항은 포함하지 않고 세대 구성 정보, 세대 구성원 정보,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를 모두 포함하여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. 주민등록 초본은 과거의 주소 변동사항 전체 십 년까지 넣어주셔야 되고요. 발생일, 신고일, 변동사유 포함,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를 포함하셔야 됩니다. 주민센터나 시청을 가시기 힘드신 분들은 정부이십사 사이트, 국민건강보험공단 사이트 등 여러 사이트에서 다운이 가능하시니 이 표를 보시고 서류를 꼭 지참하시기 바랍니다.
혜택은 무엇이 있을까요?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월 삼십만 원씩 삼 개월간 최대 구십만 원을 지역 화폐로 지원을 해드립니다. 취업이나 창업 시 취업 선고금 삼십만 원을 한 번 더 지원을 해드리고요. 여성세일센터 전담 상담사의 일 대일 취업 지원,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경기여성 취업지원금 제도는 일 차 때는 이천 명을, 육에서 칠월 중에는 이 차로 천사백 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. 이번 신청 때에 신청을 못하신 분들은 꼭 이 차 때 신청하셔서 모두 선정되시길 바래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